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천구 년 십팔 번 문제예요. 고급 십팔 번 문제, 칠 회 문제였죠? 다음 자료의 조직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런 문제들은 제도와 관련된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에도 향약, 시골 제도, 향촌 제도였죠? 제도와 관련된 문제였어요. 자, 이거 보십시오. 자료의 조직에 대한 예, 설명인데, 자료가 지금 뭘 보여주냐면, 가입을 청하는 자는, 가입을 청하는 자는 참가하기를 원하는 뜻을 반드시 사주단자처럼 단자에 적어가지고 모임이 있을 때 진술하고, 사람을 시켜서 약정에 밝힘, 바치면 약정은 예, 여러 사람들에게 물어서 좋다고 한 다음에야 글로 답하여 다음 모임에, 아까 그랬죠. 조직, 모임. 이 향약의 우두머리를 약정 또는 부약정 그랬어요. 알겠어요? 향약의, 향약의 우두머리를 약정, 부약정이라고 했는데, 향약의 우두머리죠. 이게 바로 이 중요한 아주 그 단서가 되겠죠. 우두머리. 그래서 예, 약정에게 바치면 여기서 우리는 아, 이건 향약이라는 조직을 의미하는구나 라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 그런 말이죠. 이, 그 율곡 이이가 만든 해주향약을 말한다고 그래요. 해주향약. 자, 그러면, 그러면 선택지를 한번 들어가 보겠어요. 지방 사족들이 중심이 되어 조직되었다. 여러분, 예, 옳지 않은 것 그랬는데 바로 뭐라고? 사족이 자신들의 지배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사족 중심으로 만들게 향약이라고 그랬죠. 근데 주의할 것은 뭐라고요? 향약의 조직 안에는 사족만이 아니라 누구도 들어있다? 농민도 들어있다라는 점. 알겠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기묘사로 인해서 일시 폐지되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앞에 정리하고 왔어요. 주민 통제와 교화, 통제와 교화의 수단으로 이용되었다. 맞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조직에 가입된 회원 명단은 그대로 청금록에 기재되었다. 여러분, 청금록은, 청금록은, 예, 그 학생 명단입니다. 학생 명단. 그래서 이 청금록은 서울 같은 경우는 말이죠. 서울에 있는 학교가 뭐가 있었어요? 그렇죠. 대학은 성균관입니다. 성균관 유생 명단을 청금록이라고 하고, 또 서울에 있는 학교가 성균관만 있는 게 아니야. 그 중등학교로서 말이죠. 예, 중등교육기관으로서 사부학당이 있었어요. 그죠? 사부학당이 있었고, 이 사부학당 학생 명단이나 성균관 유생 명단을 청금록이라고 했고요. 역시 지방에는 또 이것과 유사한 게 뭐가 있었냐면, 지방에는 예, 서원에 있는 서원 학생, 그죠? 서원이 아까 교육기능이 있다고 그랬죠? 또 지방의 관립학교로서 향교가 있습니다. 향교. 요것들은 전부 다 관립이에요. 그죠? 여기에 있는 학생 명단을 뭐라고? 예, 학생 명단을, 학생 명부를 향안이라고 했다. 오케이. 어, 저, 청금록이라고 했습니다. 청금록. 지금 여기 조직에 가입된, 그러니까 향약 조직에 가입된, 특히 그 양반 명단, 향회에 가입된 양반 명단을 향안이라고 했는데, 향안에 있는 사람이 향촌의 양반들의 모임인 향회에 참여하죠. 이 향안이나 대개 청금록은, 청금록은 면세자의 명단과 같아요. 이거 상당히 이제 응용된 겁니다. 알겠어요? 원래 조선시대에 양반이라고 해서 군대 안 가거나 양반이라고 해서 세금 안 내는 게 아닙니다. 근데 이 양반 놈들이 말이야, 교묘하게 나는 서원의 학생이야, 나는 그, 어, 어, 향교의 학생이야, 이렇게 향교나 서원의 유생 이름으로 청금록에 이름을 등록시켜 놓고, 알겠어요? 그래서 세금을 안 내는 면세 혜택을 누렸습니다. 그러니까 향 안에 등록돼 있든지 또는 청금록에 등록돼 있든지 전부 다 면세자로서의 면세자 명단으로서의 기능을 하고 있었다라는 점을 함께 염두에 두십시오. 알겠어요? 그래서 사 번은 사실이 틀렸죠. 조직에 가입된 회원 명단은 예, 청금록에 기재됐다. 아니다. 청금록은 서울과 지방에 있는 학생 명단을 말한다. 율곡 이이는 이것을 시기와 장소에 따라서 여러 가지 형태로 변용하여 시행했다. 그렇습니다. 율곡 이이의 해주향약을 이렇게 자기가 이제 부임지에 갈 때마다 그 지역 농민들을 통제하고 그 지역 농민들을 교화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향약을 율곡 이이가 많이 보급시켰다. 이런 얘기겠죠. 그죠? 그래서 정답은 틀린 것은 예, 사 번이 답입니다. 이것도 역시 쉽지 않은 어려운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상으로 취급을 하겠습니다.